여러분, 오늘인 10월 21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법정기념일인 경찰의 날도 맞지만 우리나라의 전통의복인 한복의 우수성과 가치를 널리 알리는 한복의 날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한복을 기념하며 한국 점유율 1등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 줄여서 롤의 회사인 라이엇 게임즈가 아리따운 우리 한복전이라는 온라인 전시를 선보이는데요.
소환사의 협곡에.
엥? 게임 회사인데 웬 한복 전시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롤은 이미 수년간 한국 문화유산 보호 및 지원을 위한 사회환원 사업을 진행해왔으며 게임 내에서 캐릭터의 외형을 바꿔주는 스킨을 판매해 해외에 떠돌던 한국의 문화재를 벌써 5점이나 환수시키고 지금까지 문화유산 보호 산업에 쓴 금액만 2019년 기준으로 43억 원. 이렇게 유독 한국 문화유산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던 라이엇 코리아가 이번엔 한복을 알리기 위해 무형문화재 명장들과 작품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 속 구미호 전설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챔피언 아리와 게임에서 가장 사랑받는 남자 캐릭터 이즈리얼의 한복이 한국의 명인들에 의해 실물로 탄생했습니다.
우리 같이.
바느질과 의복 장신구를 만드는 침선 기술을 가진 침선장 구혜자님, 한복 위에 보관과 장로 드래곤 장식을 넣어준 금박장 김기호님, 게임 속 한복에 달린 나비놀이개를 제작해주신 매듭장 정봉섭님, 그리고 전통 신발인 활을 제작해주신 황해복님, 이렇게 무형문화재 4인의 손을 거쳐 탄생된 아리와 이즈리얼의 한복. 이동현 한국화 작가님은 이러한 한복을 입은 챔피언들을 그려내 한국화의 기품을 그대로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이렇게 한국 고유의 멋과 문화를 알리며 한국 유저들에게 받은 사랑을 그대로 베푸는 라이엇 게임즈. 다음에는 또 어떤 프로젝트로 찾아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